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내일 모레 휴가 가기 때문에 급하게 휴가네일 해보았어요. 평소엔 아까와 같이 투명한 색이다가 차가운 물에 들어가면 이렇게 색이 변하는 온도 변화젤을 이용해서 네일을 해보았고요. 다시 따뜻한 물에 손을 담가보면 이렇게 투명에 가까운 빛으로 변합니다. 다시 차가운 물에 들어가면 이렇게 색이 진해져요. 제가 여름에는 휴가를 못 가기 때문에 바다를 못 갔어요. 그래서 이번에 바다에 갈 거여서 시원한 물에 풍덩 들어갔을 때 조금 더 손톱이 예뻐 보일 수 있는 재료를 이용해서 아트 준비해봤습니다. 어렵지 않으니까 천천히 따라해보세요. 먼저 제 손은 있던 젤을 제거하고 케어하고 베이스까지 발라놓았어요. 아까 보신 하트 프레임을 올리기 위해서 띵콥에 피그탑 발라주고 있고요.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엄지는 조금 큰 사이즈의 하트 프레임 올려서 자리를 잡아주세요. 적당한 위치가 됐다면 핀큐어로 각curing 해주시고요. 시간 단축을 위해서 바로 다음 손톱 이어서 해요. 엄지보다는 조금 작은 사이즈의 하트 프레임을 올려보아도 손톱에 C커브가 있기 때문에 하트 프레임이 좀 뜨거든요. 그럴 땐 이렇게 저처럼 붓대를 이용해서 C커브를 프레임에 만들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손톱에 자리를 잡아주면 아까보다 손톱에 더 커브에 맞춰서 밀착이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까와 같은 방식으로 피그탑 젤 바르고 하트 프레임 올려서 전체 큐어 해주시면요. 네, 이렇게 5개 손톱에 하트 프레임이 올라갔어요. 그 상태 그대로 컬러 젤을 준비해 주시는데 저는 아우라 3 statement 젤 1번을 쓸 거예요. 브러쉬 편한 붓 아무거나 쓰셔서 하트 프레임 안쪽을 채워주세요. 그냥 젤로 하트만 그려도 되지만 색이 다 빠져도 실버 하트 프레임이 남아서 예뻐 보일 수 있도록 하트 프레임을 올려준 거고, 프레임이 막아주고 있으니까 조금 도톰하게 올려서 two coat 할 필요 없이 one coat만으로 충분한 발색이 나올 수 있는 양을 올려주세요. 분명히 진한 보라색을 올렸는데 손톱에 가만히 놔뒀더니 색이 점점 옅어지는 거 보실 거예요. 이게 제가 손에 있는 온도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다 채워졌다면 30초 큐어 해주세요. 큐어하고 막 나오면 이렇게 파란빛이 나고요. 이건 뜨거운 데 들어갔을 때 색이 이렇게 변하나 봐요. 아까처럼 막 큐어하고 나왔을 때 색을 확인할 수 있는데 그때 빈 곳이 있다면 한 번 더 이렇게 덧칠해서 빈 곳 없도록 꼼꼼하게 채워주시고 다시 30초 큐어할게요. 휴가니까 조금 더 알록달록하게 해줄 거예요.
아우라젤 4번, 5번, 7번, 그리고 8번 이용해서 손톱별로 색깔 다양하게 해주겠습니다. 지금 순차적으로 팔레트에 덜어놨고요. 이 색 그대로 손톱에 올릴 거예요. 짜잔! 지금 막 큐어하고 나왔을 때예요. 이게 아주 뜨거워지면 이 색으로 된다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놔두면 투명에 가까운 색이 됩니다. 아트는 너무 쉽게 끝났죠? 이제 오버레이 해주고 top gel 발라주면 끝이에요. 저는 웬만한 오버레이도 피그탑으로 그냥 브러쉬 써서 편하게 하거든요. 지금 띵콥에 피그탑 젤 발라주고 있고요. 다 바른 뒤 60초 큐어 해주세요. 다음으로 띵콥 광탑 이용해서 마무리할 거예요. 아까와 방식으로 손톱 전체적으로 top gel을 펴발라 주시고요. 하트 프레임이 있는 데는 균일하게 발리지 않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손톱 옆으로 돌려가면서 꺼진 곳 아니면 튀어나온 곳 확인해서 오버레이가 잘 될 수 있도록 다듬어 주시고 60초 큐어해 주세요. 짜잔! 완성이 되었습니다. 어렵지 않죠? 간단하고 예쁜데 휴가지에선 신기하기까지 한 네일이에요. 오늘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